이 논문은 이제 2000년에 나온 논문인데요. 벌써 20년이 넘은 논문입니다. 연세대학교에서 군 복무 중인 젊은 20대 초반의 군인들을 대상으로 자위 실태에 관한 재밌는 연구를 했습니다. 20년 전 결과지만 아마 지금이랑 큰 차이는 안 날 걸로 생각이 되고요. 젊은 남성들의 자위 평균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이제 알아보시고 본인의 횟수나 이런 것들과 비교해 보시면 아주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1212명의 젊은 군인들을 대상으로 했고요. 만 22세가 이제 평균 나이였습니다. 이 젊은 남성들을 대상으로 이제 자위 횟수를 조사를 했는데요. 98.1%가 자위를 한다고 대답을 했습니다. 거의 대부분이 자위를 하는 거고요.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자위를 시작하는 나이도 이제 평균 14.2세 전후로 자위를 시작한다고 대답을 했습니다. 이게 만 나이기 때문에 중학교 3학년 아니면 고등학교 1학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다른 나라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면요. 빠르거나 느리거나 하지는 않고요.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다른 논문을 보면 만 13세 학생을 대상으로 했을 때 남자는 63%, 여자는 33%가 자위를 한다고 되어 있고요. 18세에서 24세에서는 남자의 86%, 여자의 60%가 자위를 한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. 여기랑 비교를 하면 우리나라의 98.1%가 상당히 높은 수치인데, 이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게 이게 군인이라서 갇혀있는 그런 상태고요. 서양에서는 자위보다는 실제로 성관계를 하는 횟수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그것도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위하는 횟수도 비교를 했는데요. 평균 한 달에 5.9회, 6회 정도 자위를 하는 걸로 조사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에 3회 이상, 그러니까 이틀에 한 번 내지는 거의 매일 하는 비율이 34.4%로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. 이것도 이제 다른 나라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. 호주에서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게 있는데 일주일에 3회 이상, 그러니까 이틀에 한 번 내지는 거의 매일 하는 비율이 38.2%로 나와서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평균 한 달에 이제 6.2회 정도 자위를 하는 걸로 이제 조사가 됐는데요. 이거 보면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이제 중국에서 나온 논문들을 보면 한 달에 이제 3.5회 정도 자위를 하는 걸로 조사가 됐고요. 유럽에서 나온 논문을 보면 한 달에 한 8회 정도 고등학생들이 자위를 하는 걸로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자위를 처음 시작하는 나이대별로 그룹을 나눴는데요. 그룹 2가 제일 많죠. 이제 13세에서 16세 정도의 자위를 시작한 그룹이 제일 많습니다. 이 그룹별로 평균 이제 자위 횟수를 조사를 했는데요. 테이블 2를 보시면 그룹 1, 12세 이전에 자위를 시작한 그룹에서는 한 달에 8.9회 자위를 하는 걸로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일주일에 2회 이상이고요.
그룹 2, 그러니까 이제 제일 흔한 13세에서 16세에 자위를 시작한 그룹에서는 한 달에 5.3회, 그룹 3, 17세 이상에서 자위를 시작한 그룹에서는 한 달에 4.4회로 일찍 자위를 시작한 그룹에서 한 달에 자위 횟수가 더 많은 걸로 그렇게 조사가 됐고요. 성관계 역시 일찍 시작한 그룹에서 그게 훨씬 더 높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. 20대 초반의 군인들 전체로 봤을 때 자위 말고 성관계를 경험한 비율이 67.7%로 보고가 됐고요. 이 중에서 상당 부분은 직업 여성과 성관계를 했고, 그래서 20대 초반의 젊은 군인에서 성병의 비율이 11.3%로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. 더군다나 이게 이제 군대라는 특수한 환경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동성애 경험을 했던 비율이 1.07%로 1212명 중에 13명이나 있는 걸로 보고가 됐습니다. 이게 이제 군대 말고 다른 일반 사회에서도 이 정도 비율이 높은지는 모르겠지만 군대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동성애적인 접촉을 했던 경우가 1%가 넘었다라는 거는 저는 상당히 이제 높게 생각이 됩니다. 지금까지 20대 초반 남성의 이제 자위 횟수랑 빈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평균 이 정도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. 본인의 횟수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내가 너무 많거나 그렇지는 않은지, 아니면 혹은 자위에 대한 이제 어떤 죄책감 같은 걸 느끼시는 분들도 있는데, 자위는 이제 죄책감을 느껴야 되는 행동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아, 남들도 이 정도 자위를 하는구나 라고 이제 편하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인터넷상에서는 이제 자위에 관한 이제 굉장히 이상한 얘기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자위를 하면 무슨 병의 비율이 높다더라, 자위를 하면 뭐 조루의 비율이 높다더라. 사실은 그런 것들이 대부분의 경우는 검증되지 않은 낭설입니다. 그러니까 뭐 자위에 대해서 너무 죄책감이나 불안감을 가지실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.